오늘의 주제는 안식하는 신앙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기본적으로 안식교입니다. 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안식의 신앙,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본질에 속합니다. 성경은 전체 속에서 일관되게 안식하는 신앙을 일러줍니다. 안식하고 그 다음에 전진하고, 안식하고 전진하고, 이걸 되풀이하라고 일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휴가를 대단히 잘 활용하지요. 우리 한국인들은 일벌레가 많습니다. 그걸 일 중독, 워커홀릭 그러지요. 나는 평생에 휴가란 것이 없었다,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지혜롭지 못한 생각이지요. 저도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 듯한데요. 너무 일을 좋아해가지고 몇십 년 동안 쉬는 시간이 없이 그냥 일만 하다 보니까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느냐, 지쳐가지고 판단력이 바로 서지 못하고 몸의 균형이 깨져서 안 해야 될 일도 하게 되고, 쉴 때 안 쉬고 일만 하게 되니까 나중에는 일을 잘못해서 그걸 수습하느라고 또 세월 가고 체력 소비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그런 경우를 여러 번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아예 창세기에서부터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7일째는 반드시 안식해라. 그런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정도가 아니고 구약시대에는 엿새 일하고 7일째 안식하지 않는 사람은 백성들이 돌로 쳐 죽이라 할 정도로 아주 절대적인 명령으로 하나님이 지시를 한 겁니다. 그게 기본은 뭐이냐? 사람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부터 생체 리듬, 그 바이오 리듬 그럽니다. 혹은 생체 시계, bio clock 그럽니다. 하나님이 입력시켜 놓으신 몸의 그 시계가, 생체 리듬이 엿새 일하면은 7일째에 안식하는 것이, 그것이 가장 좋은 조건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입력을 시켜놨다 하겠지요. 여러분, 이 안식은 하나님의 안식에서 시작됩니다. 창세기 2장 1절 보겠습니다. 안식일이 안식하는 그 신앙의 기본 출발점이 하나님의 안식에서 시작이 됩니다. 창세기 2장 1절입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하나님의 안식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선택 사항이 아니지요. 안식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안식을 해야 되는 이유의 출발점이 됩니다. 2장 1절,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안식에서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3절이 중요합니다. 우리 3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복을 주셨다. 안식일 그 날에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이 그 날에 허락하신 축복에 참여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엿새 동안 힘써서 일하고 반드시 하루는 쉬어주는 그 안식일을 지키는 성수주일, 이것이 하나님의 안식에 뿌리를 둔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 속에 5가지 안식이 나옵니다. 5가지 안식을 우리가 한 몸으로 이해를 해서 안식하는 신앙의 기초로 삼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창세기 2장 첫 부분은 하나님의 안식에서 시작을 둔다. 그래서 시작을 해서 첫 번째 안식은 출애굽기 20장입니다. 출애굽기 20장. 출애굽기 20장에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본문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 말씀, 십계명 중에 안식일을 지키는 계명이 십계명 중에 들어가는 겁니다. 20장 8절 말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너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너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이런 표현이 중요합니다. 우리 사람들의 안식일이 아니고 누구의 안식일이라 그랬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안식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바꿀 수 있는 성질이 아니다 이거지요. 하나님의 안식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반드시 지켜야 될 절대적인 명제가 됩니다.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이게 전제가 되는 겁니다. 괜히 하루 놀고 하루 쉬고 어영부영 하는 사람이 주일날 또 안식한다고 그래봐야 그거는 막 기본이 벗어나는 거이지요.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제7일째는 안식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너나 너 아들이나 너 딸이나 너 남종이나 너 여종이나 너 가축이나 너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우리 가축들까지, 남종 여종 가축들까지 다 그날은 안식하도록 그렇게 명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그렇게 안식일을 지켜야 될 이유를 11절에 다시 확인해 줍니다. 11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안식일을 복되게 했다는 것, 그러니 거룩하여라. 거룩하다는 말의 기본 의미는 구별했다는 말입니다. 안식일이 거룩하다는 말은 다른 엿새하고 하루는 구별해라. 그날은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다른 날하고는 다르게 하나님 중심으로 하루 푹 쉬는 날이 되라. 그래서 여러분, 안식일을 하나님이 세우신 기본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안식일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뜻이 뭐냐? 사람들에 대한 배려입니다. 모든 노동과 인간적인 책임과 모든 사회적인 관계에서 풀려서 완전히 하루 쉬라는 겁니다. 노동에서 해방, 모든 인간관계, 모든 책임에서 완전히 하루 풀려져서 하나님 앞에서 하루 릴렉스 하는 겁니다. 그날 하루 완전히 해방돼서 쉬는 날이 안식일의 기본입니다. 성경 전체에 몇 가지 안식이 있다고요? 5가지 중에 두 번째 안식이 뭐이냐? 레위기 25장입니다. 레위기 25장에 두 번째 안식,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것이 성경을 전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대목이 됩니다. 레위기 25장 1절 말씀. 지금 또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그 사람들이 이제 경전으로 받드는데 레위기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녀들한테 맨 처음 읽히는 책이 레위기입니다. 그만큼 중요하게 강조를 합니다. 25장 1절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토지의 안식입니다. 몇 년 만에 한 번씩 토지를 쉬게 했습니까? 그 3절에 나오지요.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6년간 농사를 잘 짓고 7년째는 땅이 쉬게 하는 겁니다. 그걸 휴경제라 그럽니다. 6년간 수확을 해먹고 7년째는 토지가 쉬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력을 회복하는 거이지요. 그게 참 토지의 안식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토지가 좁고 농민들이 뭐 3,000평 안팎으로 농사 짓는 분들이 많으니까 땅을 쉬게 할 여유가 없지요. 그러나 또 더더구나 북한에 가보면요, 정말 딱합니다. 내가 여러 해 전에 나진 선봉을 갔었는데, 내가 이제 우리 둘의 농장을 3년간 했었습니다. 우리 남한에서 한 사람이 가서 상주하면서 농장을 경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에 가서 농장을 정하는데, 거기 이제 나진선봉시의 농경국장쯤 되는 분이 날 데리고 언덕 위에 올라가서 저 밭을 이렇게 지적을 하십시오. 그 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니, 밭 주인이 있을 텐데 그렇게 잡아도 됩니까? 그랬더니 아, 이건 자본주의하고 다릅니다. 다 어버이 수령님의 땅이니까 잡으시라요. 우리가 알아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눈대목으로 저 땅이 좋겠다 그랬더니 이제 그걸 지정을 해줬지요. 그래서 3년간 농사를 잘 지었는데 잘 떼니까 그만 나가라 하더라고요. 뭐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내가 뭐 첫 번째 갈 때는 주민들이 모르는 척 해요. 두 번째 갈 때는 고개만 살짝 숙이고 아는 척 하더니 벌써 세 번째 가니까 자매들이요, 아유 오라버니 와셨을까 뭐 그러고 뭐 남자들은 형님 반갑시다 그러고 뭐 아주 그렇게 반가워해요. 그러고 뭐 자기들 농사 짓는 것 보다가 뭐 훨씬 잘 되니까 주민들이 막 견학오고 찾아오고 하니까 그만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옆에 밭에 말이지요. 내가 보니까 수수 농사를 지은 거예요. 수수대강이 가늘지 않습니까? 조그마한 수수대강이라서 내가 거기에 농경국장한테 아, 여기는 수수밭이구만요. 그랬더니 아닙니다. 옥수수밭입니다. 그래요. 그럼 옥수수 대강은 이만큼 굵어야 되는데 칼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 옥수수 대강은 이만큼 또 굵어야 되는데 이거는 수수밖에 안 되는데요. 그랬더니 아이, 비는 쏟아지고 뭐 비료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확이 잘 안 된 거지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늘 땅에다가 무슨 거름을 넣어주지 못하고 쉬게 하지 못하고 그냥 뽑아만 먹으니까 지력이 쇠퇴해가지고 농사가 잘 안 되는 겁니다. 거기 옥수수가 열리는 것도 어린아이들 손가락만 하니 조그마한 옥수수가 열리는 겁니다. 땅을 쉬게 하지 못하고 그걸 자꾸 밖에서 거름 같은 것 넣어주지 못하고 뽑아 먹기만 하면은 지력이 약해져서 농사가 안 되는 거이지요. 그래서 북한 농사이 참 큰 문제입니다. 유엔 기구에서 다 조사를 해가지고 발표를 하기를 북한이 농업 생산 기반을 새롭게 잡으려면은 한 100억 달러를 들여서 한 50년간은 투자를 해야 농업 생산 기반을 제대로 잡을 수 있다. 그런 보고서가 나온 게 있습니다. 그 성경은 그런 점에서 너무나 하나님의 지혜지요. 그 옛날 이스라엘이 땅이 넓지도 않았는데 벌써 6년간 농사를 짓고 7년째는 땅이 안식하게 해라. 이 땅의 안식법을 정해 주신 겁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안식년이다 지적을 해준 겁니다. 세 번째 안식이 뭐냐면은 10절입니다. 8절 말씀. 레위기 25장 8절 말씀. 자, 세 번째 안식입니다. 성경 전체 안식이 몇 가지로 나온다고요? 예, 5가지 중에 첫 번째는 사람의 안식, 엿새 동안 일하고 7일째 안식하는 사람의 안식. 두 번째는 토지, 농경지의 안식, 6년간 수확을 하고 7년째는 휴경을 하는 토지의 안식. 세 번째는 공동체 안식을 말해줍니다. 25장 8절 말씀, 너는 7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9절 말씀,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자, 안식년이 7번이면 몇 번입니까? 7, 7은 49, 49년이지요. 49년 된 그 다음 해 50년째 공동체 전체 사람과 토지와 가축 모두가 1년 동안 쉬는 겁니다. 이걸 공동체 안식이라 그러고 희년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10절이 그 내용입니다. 우리 10절 천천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에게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자, 50년째 되는 해 7월 10일이 되면은 전체가 나팔을 붑니다. 그 나팔을 요벨 그래요. 요벨. 그 여러분 텔레비 같은 데 보면은 솥불 같은 걸 가지고 뚜 하고 불지요. 그 이름이 요벨입니다. 그 나팔 부는 해라고 The Year of 요벨, 나팔의 해 그렇게 부릅니다. 이 희년이지요. 7월 10일에 뚜 하고 속죄일에 나팔이 불면은 전부 그날 하루는 전 국민이 금식을 합니다. 가축까지 막 전부 금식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1년간 공동체가 전체 쉬는 겁니다. 50년에 한 번씩. 근데 그냥 쉬는 게 아니고 부자들은 막 많이 먹고 없는 사람은 먹을 게 없고 이러면은 안 되지요. 그 사회가 불만이 불편이 생겨지고 안 그렇지 않습니까? 없는 사람은 1년간 흥청망청하고 있는 사람은 흥청망청하고 없는 사람은 배 쫄쫄 고프면은 불만이 생기지 않습니까? 저변 사람들이 야 어느 놈은 얼어 죽고 어느 놈은 뒤 죽냐, 어? 누구는 인삼 먹고 누구는 배추뿌리 먹냐, 이놈의 세상 뒤집자 뭐 이래 나간단 말이에요. 그거는 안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제도를 두었느냐 하면은 아주 기막힌 겁니다. 이 세계적인 문명의 대안이 희년 속에 들어있다. 그렇게 언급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자, 10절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첫째가 이제 희년이 되면서 나팔도 불면서 전체 공동체 자유를 선포했는데 그 자유가 흥청망청하는 자유가 아니다 이거지요. 세 가지가 따르는 자유입니다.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희자는 기쁠 희자거든요. 그래서 희년을 기쁨의 해, 나팔의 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50년 동안에 땅이 주인 바뀌었던 땅이 전부 무조건 원래 주인한테로 땅이 돌아가는 겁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은 토지 개혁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가난하고 빚져가지고 땅이 넘어갔던 땅이 희년이 되면은 무조건 원래 주인한테로 다 돌아가는 거지요. 그러니까 평등 경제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종살던 사람, 무슨 머슴살이 하던 사람, 감옥에 수감돼 있던 사람, 희년 나팔 불면은 전부 집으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인권의 회복이지요. 이걸 자유의 정치라고 그럽니다. 자, 국민들이 전부 자유를 얻어가지고 가정에 돌아가고 토지는 전부 원래 주인한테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평등 경제와 자유의 정치가 희년 나팔 소리와 더불어 함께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참 기막힌 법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년 제도를 잘 지킬 때는 국가가 탄탄했었는데 중간에 신앙이 변질되면서 바알 신앙이 들어오고 조상 때부터 내려오던 희년법을 안 지킨 겁니다. 희년법을 지키지 않게 되면서 이스라엘 나라가 뿌리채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나중에 깊이 공부할 시간이 있으면 좋겠고요. 네 번째 안식이 뭐냐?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이 성경에 나오는 네 번째 안식일입니다. 네 번째 안식입니다. 11장 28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초청하신 말씀인데 기독교 복음을 가장 쉽게 간결하게 이렇게 설명한 부분입니다. 기독교의 그 진가가 이런 마태복음 11장 28절 이런 부분에 있다 하겠습니다. 우리 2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안식입니다. 허물과 죄 씻음 받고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안식. 내가 대학 시절에 위장병이 심하고 불면증이 심했습니다. 불면증이 아주 고생을 했는데요. 뭐 밤에 잠은 못 자지요. 소화는 안 되지요. 뭐 그래서 내가 그때 내 친구들 나 별명을 붙이길 미스터 끌끌해, 미스터 끌끌. 맨날 수업 시간에 끌끌하고 소화가 안 돼. 그래서 하니까 미스터 끌끌이 그랬는데요. 근데 내가 견디다 못해서 한 번은 딱 담요 한 장 들고 성경 찬송 들고 저 대구 부근의 청도라서 청도에 버스 내려가지고 거기서 한참 산으로 갔더니 운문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운문사 절 뒤편에 가가지고 바위 밑에 바위 위에 큰 소나무 있는 그 밑에 담요 깔고서는 골짜기에 물 마시면서 금식을 했습니다. 내가 젊은 나이에 위장병 불면증으로 내가 이렇게 이래서 되겠나. 하나님 앞에 내 죽게 하면서 살기로 하면 매달려야지. 그러고 내가 골짜기에 물 마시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거 20대 초반에 이 위장병으로 불면증으로 사람 꼴이 이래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좀 붙들어 주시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 삶을 한번 바쳐보겠습니다. 뭐 열심히 기도했는데요. 3일째 되는 때인가 새벽 3시쯤 됐는데 하도 쏟아지는 은혜를 받았어요. 뭐 위로부터 임하는 은혜 감격이 임하고 난 뒤에 얼마나 기뻐 뛰면서 산을 내려왔는데요. 그 뒤에는 얼마나 잠이 잘 오는지 그렇게 몇 년, 몇 달간 1년, 2년 넘도록 불면증으로 시달렸는데요. 그날 밤부터 덩어리만 땅에 붙으면 잠이 와요. 그냥 뭐 덩어리가 땅에 붙으면 10초 안에 코를 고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은 그 속에 예수님이 허락하시는 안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 삶의 자리에 지치고 힘들고 짜증스럽고 그런 것이 많겠지요. 예수님 안에 있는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겁니다. 28절 우리 한번 다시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 마음에 닿습니까? 마음에 닿아야 돼요. 예수님이 지금 초청하시는 겁니다. 불면증과 위장병과 수고와 스트레스와 짜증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아 나한테로 와라. 두레교로 와라. 예수님 품으로 와라. 내가 너희를 뭐라 그랬습니까? 쉬게 한다. 안식을 누리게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안식을 우리가 삶 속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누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다섯 번째 안식이 성경 전체의 결론이라 할 수 있겠지요. 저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우리에게 약속으로 있는 영원한 안식이지요. 그 영원한 안식, 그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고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주시는 안식을 누리면서 지금 그때를 바라보고 나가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 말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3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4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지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우리 눈물 다 닦아주시고 땅에서 수고했다, 네 깜냥껏 열심히 살았다, 우리 격려해 주시고 눈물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약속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결론이 5절이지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거기까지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약속으로 지금 되어 있는 영원한 하늘나라의 안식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예수님 안에서 안식을 날마다 누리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